불가능하다는 판단에 따라 신청사 입지 선정을 위한 절차를 중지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서산시가 십사일 긴급 언론 브리핑을 통해 그동안 진행해온 신청사 입지 선정 절차를 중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구일 서산시 청사 입지 선정위원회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입지 선정의 핵심인 시민참여단 구성, 대토론회 등이 불가능해지면서 계속 추진하기 불가능하다 판단해 중지 결정을 내렸습니다. 또한 각계각층의 많은 시민들도 청사 신축보다 방역과 민생안전이 우선돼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되어 왔습니다. 이에 시는 위원회의 결정이 대다수 시민의 뜻을 담은 민심이라 생각해 심사숙고 끝에 이를 수용했습니다. 현 청사는 노후가 심하고 공간이 협소해 만족스러운 행정서비스 제공이 어려워 시민 불편이 가중되는 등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지난 오월 위원회를 구성하고 아홉 개의 청사 입지 예비 후보지를 선정하는 등 서산시 청사 입지 선정 절차를 진행해왔습니다. 허나 코로나십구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격상 등 위기가 지속되며 시민 의견 수렴 등 정상적인 입지 선정을 위한 단계를 추진하지 못했습니다. 시민 참여형 입지 선정이 아닌 비대면 등으로 다양한 방안을 찾았으나 시민 참여가 없는 입지 선정은 의미가 없다 판단해 최종 중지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올해 구월까지 후보지 삼 개소를 선정하고 연말까지 최종 입지를 선정코자 했지만 시민들의 방역과 민생 안전을 최우선한 이후 시민의 집단 지성으로 신중하게 풀어나갈 계획입니다. 맹정호 서산시장은 위원회와 시민 여러분의 요구는 코로나십구 방역과 민생에 집중하라는 명령이라 생각한다며 모든 행정력과 재정을 집중해 이 위기를 극복하고 이후 더 나은 결과를 도출하는 데 주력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아쉬움이 남겠지만 위원회와 서산시의 결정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달라며 앞으로도 시민의 뜻을 우선해 시민 여러분의 가라는 길을 좌고우면하지 않고 달려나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콘티비충남방송 영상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